자화상. 긴 수염 나부끼는 얼굴에 사해를 초월하려는 뜻이 있네. 여기 형형한 눈빛의 한 중년의 남자가 있습니다. 쌍꺼풀진 눈과 깊게 골진 눈자위, 오뚝하고 뭉툭한 코, 도톰한 입술. 무엇보다도 강렬한 것은 정면을 똑바로 응시하는 눈매입니다. 마치 너는 누구냐, 지금 무슨 생각으로 살아가고 있느냐라고 묻고 있는 것 같죠? 살아있는 듯 위엄 있는 이 사람은 공재 윤두서입니다. 조선시대의 초상화 중에 정면상은 찾기가 어려운데 이는 특히 코를 입체감 있게 나타내고 생기를 부여하는 일이 쉽지 않았기 때문이랍니다. 그런데 윤두서는 이목구비를 그린 후 오목한 부위에 약간의 음영을 사용하여 입체감을 주었습니다. 수염과 구레나룻은 한 올 한 올 그려냈고 눈썹은 결의 굵기와 강약을 조절했으며 코털까지 빠뜨리지 않았습니다. 담원 이약온이 공재의 자화상에 붙인 시에는 공재의 외모가 장수와 같고 그 기상은 일국의 재상이 되고도 남음이 있었다고 써 있습니다. 자신의 내면 세계를 극도의 사실성으로 그려낸 윤두서의 자화상은 한국 초상화의 대표작으로 거론되어 왔는데요. 이 작품과 관련된 몇 가지 논란거리가 있답니다. 이른바 자화상에 대한 오해와 진실인데요. 첫째, 얼굴만 그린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천구백삼십칠 년 간행된 조선 사료집진의 사진에는 도포의 옷주름이 드러나 있답니다. 둘째, 완성본이 아니라 정본이 될 초상화의 밑그림으로 그려진 초본입니다. 이천육 년에 국립중앙박물관이 현미경과 적외선 촬영을 동원한 결과 먹의 번짐이 전혀 없는 것으로 보아 도침된 한지를 사용했다는 점과 육안으로 보이지 않는 옷주름선을 또렷하게 확인했답니다. 코 밑에 팔자수염과 턱수염, 그리고 구레나룻이 화면에 운동감을 준다면 과감한 생략법과 좌우대칭의 구도는 안정감을 주는데 이런 상반된 에너지가 화면에 강한 긴장감을 주고 있습니다. 공재 윤두서는 과연 어떤 사람이었기에 이렇게 충격적인 자화상을 그렸을까요? 윤두서는 해남 윤씨 가문의 종손으로 어부사시사로 유명한 고산 윤선도의 증손자입니다. 격렬한 당쟁의 시기에 남인이었던 증조부 윤선도 탓에 노론이 집권한 후 후손들은 숨죽인 듯 살아야 했답니다. 공재 역시 진사에 급제했지만 벼슬길에 오르지 않고 오로지 학문에만 전념하였습니다. 자화상에 드러난 공재의 깊은 우수는 이런 현실과 당위 사이의 괴리감에서 나온 것 아닐까요?
윤두서는 유학뿐 아니라 천문학, 지리학, 수학, 의학, 서학 등 다양한 실제적인 학문을 연구했습니다. 지리와 병법, 풍수 등에 대한 관심으로 동국여지지도, 일본여도 같은 회화식 지도를 제작하기도 했죠. 윤두서가 필사한 동국여지 지도는 당시의 지리 정보들을 총 집산한 지도인데 만주 지역을 화면에서 제외시켰다거나 인접한 해수면을 연푸른색으로 선념하는 등 이전 지도에 없었던 새로운 요소들이 보입니다. 공재는 그림에서도 인물, 산수, 동물, 정물, 풍속 등 다양한 소재의 그림을 그렸는데요. 특히 서양의 근대적 정물화 같은 채가도를 그렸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쟁반에 수박과 참외, 가지 등이 담겨 있네요. 먹이 번지는 효과를 이용해서 수박과 가지의 양감과 질감뿐 아니라 명암까지도 부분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비록 배경 묘사가 생략되기는 했지만 빛에 대한 관심이 거의 없었던 동양의 회화에서 공재가 빛을 인식하고 명암법을 도입한 것은 우리나라 회화사에서 매우 중요한 사실이죠. 윤두서는 대상의 겉모습뿐 아니라 속마음까지 표현하기 위해 애썼는데요. 천칠백십 년 팔월, 삼십팔 세의 젊은 나이로 세상을 떠난 친구를 추모하면서 그린 심득경 초상을 보면 이를 잘 알 수 있답니다. 절친한 친구였던 심득경이 별세한 지 석 달 만에 그린 이 초상화를 보고 그 집안 사람들은 심득경이 살아서 돌아온 것 같다면서 울었다고 합니다. 심득경 초상은 조선시대의 전통적인 초상화 양식을 따르면서도 필치가 부드럽고 담채가 은은하여 문인화가다운 솜씨를 보여줍니다. 같은 시대의 선비 송시열 초상이 송시열의 학자적인 풍모를 강조하고 있는 것과 달리 윤두서는 영정 속에서 일상성과 평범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보물 사백팔십일 호인 해남 윤씨 가전 고화첩에는 윤두서의 회화 경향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마흔네 편의 그림이 실려 있습니다. 가전 고화첩에 실린 풍속화 가운데 가장 먼저 그려졌을 것이라고 추정하는 작품은 나물캐기입니다. 나물캐기는 조선 회화사상 노동하는 시골 여인들을 주인공으로 삼은 최초의 작품입니다. 도식적인 인물 표현법이나 불안정한 구도 등 미숙한 점이 보이지만 조선 후기 풍속화의 선구적인 작품이죠. 이에 비해 짚신삼기는 나물캐기의 미성숙함이 많이 제거되고 완숙한 표현력이 발휘되고 있습니다. 잎이 무성한 나무 그늘 아래서 짚신을 삼는 남자를 그렸는데 맨상투에 수염이 더부룩한 모습의 이 사람은 정강이를 다 드러내고 앉은 채 두 발가락 사이에 새끼를 걸고 있습니다.
우아하고 유연한 필선으로 표현력을 드러내고 나뭇잎과 나무줄기 부분에서는 먹의 농담과 경중을 조절하는 등 필법과 묵법의 균형을 이루고 있죠. 돌깨기는 커다란 망치로 돌을 깨는 석공의 건강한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왼쪽의 노인은 바위에 뚫린 작은 구멍에 정을 대고 행여나 망치가 잘못 내려쳐질까 두려운 표정으로 바라보고 망치를 든 젊은이는 양손의 힘을 다해 망치를 내려치고 있네요. 배경의 산수 표현 방식은 여전히 중국 화보풍이지만 인물들의 동작과 표정이 아주 생생하게 그려지고 있습니다. 공재는 말과 용 그림에서 신의 경지에 이르렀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전에 그려진 말 그림은 정밀한 관찰과 사생이 전제되지 않은 채 그려졌지만 공재의 말 그림은 말이 지니는 기백과 품성까지 담아냈습니다. 부드럽고 유연한 말의 모습 속에는 우리가 쉽게 범접하지 못할 깊음과 아름다움이 담겨있죠. 공재는 용 그림에도 뛰어났는데 대표작인 울룡도와 격룡도에 그려진 용을 보면 유학자로서 우주와 천하만물의 운행을 살피고 이를 통해 자기를 되돌아보려고 했던 공재의 모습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공재는 신선과 승려를 그린 이른바 도석 인물화에 있어서도 뛰어났는데요. 그 가운데 단연 걸작은 노승도입니다. 구부정한 모습의 노승이 긴 지팡이를 짚고 한 손에는 염주를 쥔 채 거닐고 있네요. 상념에 잠긴 듯한 노승의 얼굴은 가늘고 섬세한 필선으로 세밀하게 묘사한 반면 거친 질감의 승복은 굵고 빠른 필선으로 대범하게 그려냈습니다. 화면을 대각선으로 가로지르는 지팡이는 하나의 필선으로 굵게 그렸는데 아랫부분에서는 먹이 마른 듯 표현되어 있어요. 먹을 위주로 묘사한 장삼과 지팡이, 이에 비해 가는 붓으로 꼼꼼하게 그린 노승의 얼굴이 조화로운 대비를 이루고 있습니다. 공재가 사십육 세 되던 해에는 가세가 기울어 한양에서 해남으로 낙향하게 됩니다. 해남으로 낙향한 후 친구같이 지내던 큰형이 세상을 떠나는 등 큰 슬픔을 연이어 겪다가 사십팔 세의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난 공재 윤두서. 윤두서가 회화 분야에서 이루어낸 성과는 한 사람이 했다고는 믿기 어려울 정도로 방대하고 수준이 높았습니다. 윤두서에게 그림이란 단순히 감상과 표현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학문과 사상을 실천하는 또 하나의 방편이었죠. 회화에 대한 윤두서의 새로운 비전과 신념이 변화의 물꼬가 되어 십팔 세기 화단의 정선과 조영석, 강세황 같은 선비 화가들이 대거 등장할 수 있었던 것 아닐까요?